왜 우리는 몸이 아플 때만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될까요? 최근 한 동료가 당뇨 진단을 받고 삶을 재정비하기 위해 회사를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 몸과 삶의 연결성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게 되었죠. 우리 몸은 단순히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까지 해온 선택, 습관, 생각들이 쌓여 현재의 나를 만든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스트레스는 몸속 에너지로 전해지고 결국 장기와 세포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는 단순히 외부 요인으로 설명할 수 없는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운동과 식단 조절은 건강 회복의 중요한 요소지만 근본적인 치유는 생각과 태도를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의 몸을 치유와 회복으로 이끄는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생각을 품고 어떤 말을 하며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스스로 점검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과 마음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건강은 좋은 음식과 운동만이 아니라 나 자신을 바라보고 생각과 태도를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내가 어떤 생각을 품을지, 어떤 말을 할지, 어떤 행동을 선택할지를 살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치유와 건강의 첫걸음입니다. 내 몸은 내가 만든다. 오늘부터 좋은 생각으로 내 몸과 마음을 만들어가 보세요.